깜짝 놀랐네.
아, 유저님이 있어서 블러드 걱정을 안 해도 되네요.
아, 그러네.
타이밍 알려주세요.
오.
다섯, 넷, 셋, 둘, 하나.
아, 내 돌이구나.
응.
늦었대요. 야즈마가 뭐라 한다.
너무 늦었다, 이방인들아.
대사를 몇 번
아줌마.
사원은 이제 주인님의 것이다.
찍는 거야?
주님께서 곧 다자르님을 깨울 것이고 트롤 제국은 다시 일어나리라.
어, 내가 바닥 밟은 것 같은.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아이고야.
아, 얼마 안 올라가네.
아, 힐, 어, 간만에 하니까 모르겠는데?
엄청 확 높게 날아갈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예전같이 강력한 로아를
어.
아, 맞아.
이놈들 주님의 제물로
화산 이제 맞으면 올라가대요.
네.
쓸만하겠.
어, 그래요?
예.
꿀잼이겠다.
밟아보실?
나이스. 어, 그러네.
어, 해제 안 되는데?
어, 된다, 된다.
어, 마법이구나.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오, 내가 받았다.
어.
근데 임프가 죽어 있는데요? 아니네, 임프 안 뽑았네.
우와, 신기해. 다 해제돼요. 싹 다.
어.
한 사중첩 쌓고 해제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응.
아!
어허.
아 나 죽네. 아 죽는다.
안 보인다.
아 죄송합니다.
아니,
낙댐 들어올 높이는 아니죠. 저 튕겨 올라가는 게.
예. 낙댐은 안 들어온 것 같은데.
아, 잘못 눌렀다. 죄송.
아 조사 땡길 타이밍을 안 놓쳐.
간다. 피해버렸네. 간다. 한번 다 보고 싶었습니다. 어, 저는 왜 카운트 안 돼요?
어. 오호, 와.
나 한번 밟았는데 왜 내 거는 알림 안 해줘요?
몰라요. 나 왜 전투 걸려 있어요? 나 들어가. 나.
토템 깔았어요.
오.
음.
호잉.
어 저 토템이 아닌가? <laughs>
아, 토템 아까 끝났어요.
아.
제일 처음에.
내 걸 해제. 그렇지. 또 해제해.
<laughs>
위로 위로 죽는다. 까비. 저걸 살아남네.
헤헤.
어, 이거 풀이어가지고 못 봤네. 바닥이 안 보여.
아, 그러네요. 안 보인다.
전투 안 풀리지? 쌀 가셔야 될 것
이씨.
해제. 크흠.
같아요. 응.
냥꾸님의 철수 쓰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laughs> 왜요?
웅덩이로 철수했어요.
그렇지.
빨라진 이속으로 호다닥 나오시던데요.
오. 아, 근데 영서 너무 개꿀이다.
저 반대편으로 가 있을게요.
응, 언니, 할게요.
저는 열두 시?
전 그러면은 맨 오른쪽으로.
다섯, 넷, 셋, 둘, 하나. 바닥은 피해야죠.
올라갔다 오기.
셋, 둘, 하나.
어, 이거 왜 이렇게 안 부서지지?
바닥은 피해야죠.
괜찮습니다. 제게 체력이 제일 많습니다.
바닥은 피해야죠.
아이고, 돌피합니다.
아, 나 너무 먼가요? 감사합니다.
바닥은 피해야죠.
제가 좀 더 힘을 내보겠습니다.
셋, 둘, 하나.
차단기
오, 이중.
바닥은 피해야죠. 바닥은 피해야죠. 바닥은 피해야죠. 바닥은 피해야죠.
음,
바닥은 피해야죠.
이거 폭군도 아닌데 왜 이렇게 바닥에 무작위로 많이 깔리는 거야?
기분 탓이 아닐까요?
바닥은 피해야죠.
아,
근딜이 없어서가 확률이 크죠?
음,
근딜이 많으면은 근접 쪽에 막 겹쳐서 깔리는데
바닥은 피해야죠.
아,
지금 원딜만 있으니까 가운데 많이 깔리잖아요.
바닥은 피해야죠.
일리가 있어요.
바닥은 피해야죠.
그럴싸했습니까?
예?
바닥은 피해야죠.
<laughs> 가에 너무 클린하네요.
<laughs> 그러니까요. 안에 꽉 찼어 이제.
바닥은 피해야죠.
어, 나,
아, 난 빗자루 언제 나오지?
또 산산조각 나다니.
한 세 번 잡았는데.
상관없다. 다시 만들면 되니까.
백오십 개 모아서 사시면 됩니다.
하지만 너흰 죽으면 그걸로 끝이지.
어, 노루 너무 좋다. 빗자루가 필요가 없네.
그거
아, 임프 거는 중첩 한 개밖에 안 지워지네요.
아, 제발.
이격하거나 도망가세요. 튀어튀어튀어.
달려가는 거 짱 귀엽다.
생각보다 파열 확실히 많이 안 아파진.
한 틱에 육백 얼마라던데요? 중첩.
음, 네, 맞아요. 근데 이거 십오 단 아니니까.
아, 십오 이상은 또 고정이에요?
네.
네, 십오 이상부터는
하더라고요.
엄청 친절하네요.
고정이더라.
엄청 신기해.
가다니.
지들도 바꿔놓고 보니까 이상한 거죠.
<laughs>
아, 이런.
오,
인프 거는 한 중첩만 사라지는 거 너무 불편하네요. <laughs> 다 안 지워지고, 씨.
어쩔 수 없네.
어, 뭐야, 저 아까 맞았는데 이번에 일로 카운트 올라가잖아요.
어, 뭐야, 했었나?
어, 일부러 맞은 거라서. 카운트
아, 인공지능 소름 돋네.
<laughs> 일부러
네 개.
한번 가시면 됩니다.
아, 속사 깨, 셀프 캔슬했다.
엄마야.
오, 다 올라간다, 중첩.
아, 이 맛 좋아. 파열할 때 정말 힐하는 재미가.
수사, 수사. 파열할 때 개꿀잼.
어, 뭐야, 녹았어.
아, 힐을 요만큼만 하면 죽진 않겠구나 하는 그런 계산하는 맛이 있습니다.
<laughs>
내가 뭘 할 수가 없거든요.
하시면 됩니다.
다섯, 넷, 셋, 둘,
초불할까요? 아니면 두 번째예요?
응? 그 막내?
하나.
아, 막내매요?
예, 막내 하는 게 낫죠.
어이, 자꾸 이거. 안내 맞아.
아, 거미타 맞다. 그것도 안 갔지. 응? 응?
응?
응?
뭐야, 오퍼가 사라졌는데요?
난 자꾸 바닥을 어디로 먹어야 될지 잘 모르겠어.
자꾸 저랑 겹치시더라고요.
<laughs> 나가 타고.
자꾸 화산을 쳐맞아서 큰일이네. <clears throat>
그만해. 아, 거북선 먹혔어.
어이구, 아파.
아, 거미도 있었군요. 땡겨잡습니까?
응?
다들 이동하시길래.
이거 중간에
제가 땡겨볼까요?
오, 오 가능?
좋죠?
안에.
그치? 제가 살 수 있, 아, 됐다. 할 수 있겠다.
땡길게요.
말 타고 하셔야 돼요.
아이,
아,
아, 그래요? 아, 몸으로?
제법이
네.
야, 몸풀 몸.
여기까지 올 줄이야. 하지만 내가 오늘 너희 친다는 사실은 변함없다.
음, 잘한다. 혼자.
들어가시면 말해주세요. 아,
들어왔습니다.
아씨, 사거리 엄청 기네. 어, 관문 좋아. 아, 반대였어.
오,
관, 관문 좋아하고 탔는데 <laughs> 반대로 가네. 보라색.
보라색.
아, 왜 앞에 있는 건 못 봤지?
이상하게 그렇게 되더라고요. <laughs>
블러드 그냥 촉을 써주세요.
넷, 셋, 둘, 하나.
예.
카자르님께서 곧 깨어나신다. 너희 그걸 죽.
어? 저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태국님. 이상한 거 아니에요.
공격하거나 도망가세요.
갈갈이 찢어주마.
튀어튀어튀어. 바닥은 피해야죠.
어, 거미!
뭔가가 깔려 있습니다.
바닥은 피해야죠.
그거 있었다.
에헤이.
바닥은 피해야죠.
영혼을 갈갈이 찢어주마.
공격하거나 도망가세요. 튀어튀어튀어.
어, 여기 바닥 조심.
거기 바닥인데?
아, 바닥이었어요?
예?
왜 표시가 안 되지?
바닥이 엄청 흐리게 바뀌었더라고요, 소금땅 때부터.
아.
의도한 건 아닌 것 같은데요.
그래서 라라님 타락 없어지고 뭐라 하지 않았어?
아, 이게 맞는다고?
네, 공허를 지우면서 저것도 같이 지운 것 같아요.
어.
바닥은 피해야죠.
어우, 그래.
아예 고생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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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겁나 쉽네요. 외식.
이제 다들 일 인분이 된 거죠.
저는 튕겼습니다.
음? 왜 튕기셨어요?
<laughs> 던전 완료와 함께. 굉장한.
빠른 탈주.